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펀보드의 버튼을 이용한 엔트리 게임을 만들어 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펀보드에 있는 바로 이 터치 센서를 이용해서 피아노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명령 블럭과 계속 반복하기 블럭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데요. 계속 반복하기 블럭이 필요한 이유는 얘가 없으면 컴퓨터는 딱 한 번만 실행하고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블럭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고요. 터치 센서에 터치가 되게 되면 작동이 될 거기 때문에 이것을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는 조건이라고 합니다. 조건과 관련된 블럭이 바로 이거예요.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럭이죠. 여기에서 이 참에 해당되는 이 조건이 뭐냐면 A에 터치되었는가, 이 조건이죠. 이 조건이 참이 되면 실행될 명령을 이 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 오늘은 피아노 연주를 해본다고 했기 때문에 소리를 재생하는 명령 블럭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소리를 1초 재생하기 블럭을 넣고요. 여기에 이제 피아노 연주의 음을 선택을 해볼 건데 현재는 대상 없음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소리 탭 있죠? 소리 탭에서 소리를 추가해 줍니다. 여기서 악기 카테고리에 가보면 피아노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선택을 해서 추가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블럭 탭으로 선택을 바꿔주고요. 이제 다시 여기 대상 없음 역삼각형 모양을 클릭을 해보면 방금 추가한 도레미파 솔라시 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빨간 A를 터치하게 되면 도를 1초 동안 재생을 하고요. 이거를 코드를 복사 및 붙여넣기 해서 나머지들도 지정을 해줍니다. 이제 완성된 코드를 가지고 펀보드로 직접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